3월 30일 월요일 아침, 엄마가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소고기죽을 끓여주셨어요. 하지만 회사 와서 입이 많이 심심했는지 과자를 몇 개 더 까먹었습니다. 오전 근무 시간, 문 열어주는 실린더인데 실린더가 힘이 없는지 이상하게 작동하더라고요. 혹시나 싶어서 솔밸브를 바꿔봤지만 현상이 똑같아서 확인해보니 실린더 패킹이 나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실린더를 분해해서 패킹을 바꿔주고 조립하니까 동작이 잘 됐습니다. 오늘 점심입니다. 어제 저녁에 찜닭을 먹어서 그런지 닭고기가 안 땡겨서 국물만 떠서 먹었습니다. 오후에는 램프 전구만 하나 바꿔주고 전기실에서 대기하다가 퇴근했습니다. 퇴근 후에는 헬스장에서 하체 운동하고 집에서 맛있는 저녁 먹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3월 31일 아침, 고로케 같은 빵인데 그럭저럭 먹을만 했습니다. 이번 주는 이 책을 읽으려고 들고 왔는데 오전에는 책만 읽으면서 시간을 보냈네요. 점심시간, 소고기국에 밥 말아 먹으니까 한 끼 든든하게 먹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후 근무 시간에는 딱히 일이 없어서 콘덴서 부하도 재보고 온도도 재봤습니다. 이번에 고압 검진기를 사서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22,900V가 인가돼서 변압기로 들어갑니다. 퇴근하고 헬스장에서 등 운동하고 집으로 왔어요. 오늘 저녁은 이렇게 먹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4월 1일 수요일 아침, 만우절이라 그런지 서로 농담 따먹기 하면서 아침을 시작했습니다. 오전에는 크레인 때문에 올라왔네요. 브레이크 패드가 이상해서 바꿨습니다. 바꿔주니까 잘 돌아가네요. 오늘 점심입니다. 식당 이모가 내일은 동파육이라면서 콜라를 싸오라고 하시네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후에는 기계공무반장님이 천정등이 어둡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안전기랑 천정등을 250W에서 400W로 바꿔줬네요. 물론 책도 조금 읽었습니다. 너무 휴대폰만 보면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오늘은 퇴근하고 어깨랑 가슴 운동을 했습니다. 운동을 해도 밥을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살이 찌더라고요. 그래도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맛있게 먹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4월 2일 아침 팥이 들어있는 빵이었습니다. 달달한 게 맛있네요. 오전 근무 시간, 불이 나오는 배관인데 점화가 안돼서 확인해보니 점화 플러그 간격이 문제 있었습니다. 간격 조정해주고 조립했습니다. 작년에 신설 공장으로 설비를 옮기면서 판넬을 만들었는데 그쪽 공장 부장님이 도면을 달라 해서 프린터도 했습니다. 어제 식당 이모가 말하던 동파육이네요. 회사에서 만든 것 치고는 맛이 훌륭했습니다. 오후 근무 시간은 다시 책 읽는 시간을 가졌네요. 퇴근 시간까지 0점 스위치 바꿔주는 거 말고는 일이 없었습니다. 오늘은 헬스장에 사람이 많이 없었습니다. 하체 운동하고 김치찌개에 계란말이로 맛있게 저녁 먹고 마무리했습니다. 4월 3일 금요일 아침, 같이 일하는 형이 계란 먹으라고 주는데 구운 거라 그런지 맛있더군요. 오전 근무 시간, 이상하게 오늘따라 전기실 정리가 하고 싶어지는 아침이었습니다. 케이블도 정리하고 전기실을 전체적으로 청소했습니다. 청소하고 기계공무실 천정등 하나 바꿔주고 쉬다보니 점심시간이네요. 점심은 카레인데 저기 전같이 보이는 게 마약 옥수수라는 전입니다. 맛있어서 물어보니 연유를 뿌렸다고 하네요. 오후에는 퇴근까지 유튜브 보다가 책 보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책은 다 읽었어요. 이번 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벌써 3월달이 끝나고 4월이네요. 저는 항상 생활 패턴이 똑같습니다. 일 끝나고 운동하고 집에 오는 거예요. 몇 년 전에는 시간이 없어서 친구들도 못 봤는데 요즘은 자연스레 안 보게 되더군요. 나이가 한 살, 두 살 먹을수록 그렇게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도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